벌초철. 조상의 산소를 정리하러 갔다가 벌에 쏘이는 사고가 빈번합니다. 특히 맹독을 가진 벌들은 정말 위험해요. 벌초 시 주의해야 할 주요 벌은 말벌과 땅속에 집을 짓는 땅벌 종류입니다. 말벌은 독성이 강하고 여러 번 쏠 수 있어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벌에 쏘이는 느낌은 엄청 큰 왕주사 바늘로 푹 찌르는 느낌이며 보통은 통증, 가려움, 부기가 생깁니다. 하지만 호흡 곤란, 전신 두드러기, 어지러움 등 전신 증상이 나타나면 아나필락시스 쇼크일 수 있습니다. 이는 매우 위험하므로 즉시 119에 신고해야 합니다. 벌에 쏘였다면 가장 먼저 벌침을 제거해야 합니다. 독주머니를 짜지 않도록 신용카드 등 딱딱하고 얇은 물건으로 피부를 긁어내듯 밀어서 빼내세요. 절대 손이나 핀셋으로 집어서 짜내면 안 됩니다. 독이 더 퍼질 수 있어요. 침을 제거한 후에는 비눗물이나 깨끗한 물로 씻어 감염을 예방하고 얼음찜질로 통증과 부기를 가라앉히며 독이 퍼지는 것을 늦춥니다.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벌은 어두운 색에 공격적이므로 밝은 옷을 입고 벌집을 발견하면 자세를 낮춰 조용히 20m 이상 벗어나세요. 숨이 차거나 어지럽다면 지체 없이 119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안전한 벌초 되시길 바랍니다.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